써니의 과학놀이.
어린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오늘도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를 들려줄 써니예요. 써니가 오늘은 비와 관련된 과학 이야기를 준비해봤는데요. 그럼 제가 준비한 재미있는 과학 만화부터 보러 떠나볼까요? 출발! 가요! <laughs>
아싸! 내일은 드디어 놀이공원 가는 날!
와, 신난다!
깨굴, 깨굴, 깨굴. 아, 안 돼! 왜 갑자기 비가 오는 거야?
오늘은 아무래도 놀이공원 못 가겠지? 오빠, 뭐해?
내일은 비 오지 말라고 소원 빌고 있어.
다음 날.
아, 안 돼.
뭐야, 더 많이 오네. 소원 제대로 빈 거 맞아?
별이 내가 소원 같이 안 빌어서 그렇잖아. 너 때문이야.
뭐라고?
이야!
무식하게 힘만 세가지고. 근데 진짜 왜 자꾸 비가 오는 거지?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건가? 아, 혹시 하늘이 슬퍼서 오는 건 아닐까?
하늘이 왜 슬퍼? 놀이공원도 못 가고 내가 더 슬프다고.
어디다 대고 화내는 거야, 바보.
태양이와 별이가 놀이공원에 가는 날에 하필 비가 와서 울상이네요. 여러분, 그럼 비는 왜 내리는 걸까요? 써니와 함께 알아봐요. 여러분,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이유는 물의 순환 때문이에요. 이렇게 땅과 바다에 있는 수증기가 하늘로 올라가서 이슬점에 가까워지면 작은 물방울이 되는데요. 이 물방울들이 모이면 구름이 되어요. 그리고 이 구름 속의 작은 물방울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비가 되고요. 이렇게 비에서 수증기가 되고 수증기에서 다시 구름이 되고 다시 비가 되는 이 과정을 물의 순환이라고 한답니다. 여러분, 하늘에서 비가 멈추지 않고 계속 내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하늘에서 비가 계속 내리게 되면 땅에서 증발하는 수증기의 양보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의 양이 더 많아지게 돼요. 보통 우리가 컵에 물을 부을 때 컵 크기보다 더 많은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되나요? 물이 넘치게 되죠? 그것과 같이 계속 비가 내리게 되면 땅에서 물이 넘치게 되고 홍수가 나게 된답니다. 어린이 여러분, 오늘 써니와 함께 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안녕! <laughs> 안녕!